중년, 잘 먹는다는 것의 의미. 중년은 인생의 이정표와도 같은 시기다. 젊음의 끝자락과 노년의 문턱 사이에서 우리는 삶의 방향을 점검하고 몸과 마음의 변화를 경험한다. 이 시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식사다. 잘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맛있고 배부르게 먹는 것을 넘어 건강과 생명, 그리고 삶의 질을 좌우하는 문제다. 중년의 신체적, 정신적 변화와 관련된 영양의 중요성을 살펴보고 중년일수록 왜 잘 먹는 것이 필요한지에 대해 심도 있게 이야기해보자. 일. 중년의 신체 변화와 영양의 필요성. 근육량과 대사율의 감소. 중년에 접어들면 몸은 자연스럽게 변화를 겪는다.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변화는 근육량의 감소와 대사율 저하다. 연구에 따르면 삼십 대 이후 매년 약 일 퍼센트의 근육량이 감소하며 오십 대가 되면 이 속도는 더욱 빨라진다. 이는 기초대사량이 낮아지고 체중이 증가하기 쉬운 상태를 만든다. 이러한 변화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가 필수적이다. 닭가슴살, 생선, 달걀, 콩류와 같은 고단백 식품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대사율 저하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비타민 D와 칼슘은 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하다. 중년의 식단에서 유제품과 녹색 잎채소를 빼놓을 수 없는 이유다. 호르몬 변화와 영양의 상관관계. 특히 여성의 경우 중년은 폐경과 함께 에스트로겐 수치가 급격히 감소하는 시기다. 이는 골밀도 저하, 심혈관 질환 위험 증가 등 다양한 문제를 야기한다. 남성 또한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며 피로감과 근력 저하를 경험할 수 있다. 이 시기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식품이 필요하다. 베리류, 견과류, 다크 초콜릿 등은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또한 오메가 삼 지방산은 호르몬 균형 유지와 심장 건강에 기여한다. 이. 중년의 정신 건강과 식사의 연관성. 영양과 뇌 건강. 뇌는 중년 이후로도 활발하게 활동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신경세포 손상이 진행된다. 특히 기억력 감퇴와 인지 기능 저하는 중년의 흔한 고민거리다. 이러한 문제는 특정 영양소를 통해 완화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와 견과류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인지 기능을 개선한다. 또한 비타민 B군은 신경전달물질 합성에 필수적이며 녹색 채소와 통곡물에서 쉽게 얻을 수 있다. 식사의 감정적 효과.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이 아니라 우리의 감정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
중년의 스트레스와 우울감은 불규칙한 식사나 과도한 가공식품 섭취로 악화될 수 있다. 반대로 영양소가 풍부한 식단은 긍정적인 감정을 촉진한다. 예를 들어 다크 초콜릿에 포함된 플라보노이드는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분비를 증가시킨다. 삼. 잘 먹기 위한 실질적인 방법. 규칙적인 식사. 중년이 되면 바쁜 일상 속에서 식사를 건너뛰거나 간단히 때우는 일이 잦아진다. 하지만 규칙적인 식사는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과식을 방지하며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이다. 하루 세 끼를 일정한 시간에 섭취하고 특히 아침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식단 구성의 원칙. 중년을 위한 식단은 균형이 핵심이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적절히 배분하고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또한 다양한 색깔의 채소와 과일을 섭취함으로써 비타민과 미네랄을 고르게 섭취할 수 있다. 물과 수분 섭취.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둔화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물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 물은 체내 대사 과정을 지원하고 피부 건강과 소화를 돕는다. 사. 잘 먹는 것이 중년의 삶에 주는 혜택. 질병 예방. 잘 먹는 습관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암 등의 만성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 예를 들어 지중해식 식단은 심장 건강에 매우 유익하며 중년 이후에도 오래도록 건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삶의 질 향상. 건강은 삶의 질과 직결된다. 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넘치며 삶에 대한 의욕이 커진다. 이는 중년 이후에도 활기차고 생산적인 삶을 살 수 있게 한다. 중년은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시기다. 이 시기를 건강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식사가 핵심이다. 잘 먹는다는 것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즐기는 것을 넘어 자기 자신을 돌보고 삶의 질을 높이는 행위다. 변화는 어렵지만 작은 노력으로 큰 변화를 만들 수 있다. 지금부터라도 나의 식탁을 점검하고 건강을 위한 선택을 시작해보자.